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천팔십 번째 시간으로 강한 기운은 빼고 약한 기운을 채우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명리학 정통법칙 해석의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어제 그 제가 그 여러분께 그 형전, 상전, 그 다음째 상결, 형결, 이 사람이 온전하거나 사람이 망가지거나 이 둘 중에 하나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했는데, 역시 이제 그 이야기에 이어서 이제 이번 시간에도 그 과연 그러면은 이게 그 형전이 되었을 때는 어떤 상태가 되느냐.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형전이 되면은 그 월지가 자기의 똑같은 그런 비견이라든지 같은 기운을 가지기 때문에 상당히 그 신강해지나 신왕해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운이 강해진다, 이렇게 보는 상태가 되고, 이렇게 기운이 강해졌을 때는 기운을 빼주는 작용이 필요하게 되고, 그 다음째 그 상결이라든지 형결이 되었을 때 예를 들어 가지고 월지에 자기를 극하는 오행이 들어오게 되었을 때에 우리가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원래의 그 기본 그 상태가 가지고 있는 기운이 그 훼손됐다, 우리가 이렇게 보기 때문에 신약해졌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신약해졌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때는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 일간의 기운을 채워줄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그 기운이 나타나져야 된다. 이게 바로 이 보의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손보가 되는데, 이 그 일간의 기운을 빼내주는 작용을 하는 것을 우리가 덜 손자를 해서 이 드러낸다 하는 의미에서 손이라고 이야기해요. 손의 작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째, 일간의 기운이 약한 상태가 되었을 때는 이 약한 기운을 채워 넣어주는 작용을 우리가 보의 작용이라고 하는 겁니다. 채울 보자입니다. 이게 이제 보존하든지 채우든지 이렇게 해서 채울 보자를 우리가 보울 보자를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두 가지 법칙을 손보의 법칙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손보의 법칙이 어떻게 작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이제 형전작용이라는 것은 이제 그 일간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본래의 기운을 훼손 없이 안전하게 들고 있는 상태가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형전, 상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래서 이게 이제 사람이 멀쩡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었을 때는 우리가 신강신왕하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그 월지에 자기의 그 비견이라든지 안 그러면 인수를 자기가 들었기 때문에 이때는 자기가 기운이 왕성하고 강한 상태가 되었다라고 이제 우리가 판단하기 때문에 이때는 손의 법칙이 작용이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손의 법칙이 작용되고, 이 손의 법칙이라는 것은 결국은 기운을 빼내주는 작용입니다. 기운을 빼내줘가지고 균형을 잡는다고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일간의 기운이 이제 신약한 상태, 신약한 상태는 보의 작용이 들어가시는 겁니다. 일간의 기운이 신약해졌다는 것은 결의, 결의 상태가 되는 겁니다. 정말 손해를 어떻게 이제 입고 있는 상황, 피해를 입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이때는 보충을 해줘야 되고 기운을 복돋아줘야 되고 채워줘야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기운을 채우는 작용을 하는 것이 바로 이 보의 작용이다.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은 우리가 그 갑을목일 경우에, 일간이 갑을목일 경우에는 예를 들어 가지고 인묘진월에 태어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인묘진월의 비견월이나 겁재월에 우리가 태어나게 되면은 우리가 목전상이다. 안 그러면은 목전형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목의 기운, 일간이 가지고 있는 그 목의 기운을 훼손 없이 그대로 들고 있다 하는 의미에서 목전상, 목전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면 이게 화라 그러면은 화전상, 화전형이 되고, 금이라 그러면 금전형, 금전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수라 그러면 수전상, 수전형 이렇게 되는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목이 이제 이렇게 됐는데, 요거만 있으면 저, 이제 그 이 전형의 상태가 목의 전형이 되는데, 이때는 무엇이 필요하냐면은 이 강해졌다고 보기 때문에 손의 작용이 필요하다. 즉 말해서 천간에, 천간에 경신금이 투간이 되고, 그 다음 이제 지지에도 신유금이 이게 지지의 자리를 잡으면은 우리가 목전상에 손을 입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즉 목전상이 되어져 있는 데다가 힘을 빼내줬다. 그러니까 신강에서 신약이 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병정일간일 경우에, 예를 들어서 또 하나 예를 들어서 병정일 경우에, 병화나 정화일간일 경우에는 사오미월에 태어나면은 이거는 우리가 화전상, 화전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화전상, 화전형인데 여기에서 이제 이 기운을 손을 해줘, 빼줘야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천간에 임계수가 투간이 되어 있는 것. 그 다음 이제 지지에는 해자수가 자리를 잡은 경우, 지지에 해자수가 자리를 잡은 경우에는 우리가 불의 충극작용을 들어가니까, 이제 수가 불의 충극작용을 하니까 우리가 그러면은 화전상에 손 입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렇게 신강에서 신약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아니, 신왕에서 신약이 되었다라고 해석을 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간이 신왕한 상태, 아, 신강한 상태가 되었을 때는 손의 작용이 필요하다. 왜 그러냐? 기운을 빼내줘야 되기 때문에. 기운을, 기운이 더 강한 상태로 놔두면은 안 되죠. 기운을 빼내주는 상황으로 이야기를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이 손의 작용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예를 들어서 일간이 경금이나 신금일 경우에 이때에 만약에 그 신유월에 태어났다 이라면은 우리가 이 상태를 금전형, 금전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금의 기운을 그대로 온전하게 보존하였다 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천간에 병정화가 투관이 되거나 그 다음 지지에 사오화가 자리를 잡게 되면은 금전형의 손을 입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게 된다 하는 점입니다. 그러면 이 이제 반대가 되는 형정이 했으면 형결의 작용이 따르는데, 형결의 작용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무토나 기토 일간일 경우에 인묘진월에 태어나는 상황이 되어버리면은 상결이나 형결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무토나 기토에서 이 인묘진월이 되어보면은 목국토가 되니까 이 목의 기운 자체가 훼손을 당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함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결이나 형결이 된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는 그러면 훼손이 당했기 때문에 당연히 신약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신약해져 있는 상황에는 어떤 작용이 필요하냐? 보의 작용이 필요한 겁니다. 이때는 뭐가 필요를 하냐면은 천간에 병정화가 투관이 되거나 인수가 투관이 되거나 그 다음 이제 지지에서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사오화가 자리를 잡은 경우, 이럴 때는 우리가 형결을 보호했다. 형결의 기운을 보충시켜 놨다. 형결에서 손해본 것을 보충시켜 뒀다 라고 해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경신금 일간일 경우에, 경신금이 되었을 경우에 이 사오미월에 태어났다. 금이 불덩어리 달에 태어났다. 사오미월에 태어났다. 이렇게 되면은 이미 상결이 된 상태입니다. 상결이 되었다는 것은 일간의 기운이 훼손을 입어서 신약해져 있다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 보여작용이 필요해지는 겁니다. 천간에 무기토가 투관이 되고 지지에 진술충미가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형결이 일, 이, 그 일간이 입었는 피해를 보충했다. 정말 형결이 보여졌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간이 신약한 상태, 일간이 신약한 상태에서는 보의 작용이 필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의 작용이라는 것은 인수가 등장을 해줌으로써 일간을 기운을 채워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또 다른 예로 갑목이나 을목 일간의 경우에 이 갑, 을목이 금월에 태어났다. 신유축월에 태어나 버렸다. 이거는 그러면은 이거 이 바로바로 때리고 들어오는 겁니다. 금기운이 목을 때리고 들어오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는 이미 형결이 되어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해서 상결이나 형결이 됐다라고 보는 겁니다. 상결이나 형결이 되어진 상태에서는 목을, 목의 기운을 보충을 시켜줘야 됩니다. 살려줘야 되는 겁니다. 이때 천간에서 임계수가 투간이 되고 지지에 해자수가 자리를 잡으면은 이때에 형결을 보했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었을 때 이 법칙의 적용은 기운이 왕성하면은 무조건 손의 작용으로 우리가 우선한다 라고 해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째, 기운이 이렇게 손의 작용이 되었을 때는 일간의 신, 이 강한 신왕한 기운 자체가 약으로 변했다, 신약으로 변했다라고 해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째, 기운이 약한 약체일 경우에, 일간의 기운이 약한 상태일 경우는 무조건 보의 작용이 우선한다는 겁니다. 우선에 무조건 보의 작용이 될 수 있도록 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보의 작용이 일어나면은 약에서 강으로 바뀐다는 점입니다. 기운이 체계를 지니면은 약했던 기운이 변해서 강으로 바뀌는 겁니다. 강한 기운이 변해서 약으로 바뀌고, 약한 기운이 바뀌어서 강으로 바뀌는 이러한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 작용으로 인해서 손보의 작용으로서 이러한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우리가 무엇이 가장 큰 문제가 되느냐면은 내가 강한 상태에서 또 강한 상태가 되는 것, 기운을 보충시키는 보의 작용이 일어나는 것, 이건 불가하다 하는 점입니다. 그 다음째, 일간이 약한 상태인데 일간이 약한 상태에서 다시 또 손의 작용이 일어난다. 이것도 역시 불가하다. 이런 점입니다. 엎친 데 덮쳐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강한데 또 강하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불가하고, 약한데 또 약하게 만드는 것, 이것도 불가하다. 이런 점입니다. 그래서 더한다는 것은 굉장히 주의 깊게 봐야 되고, 빼는 것도 역시 주의 깊게 살펴야 된다는 겁니다. 오행작용이라는 것은 이렇게 엎쳐서 덮치고 하는 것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필요하지 않은 경우가 있다. 이 사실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야만이 사주를 해석하실 때에 실수를 하지 않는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손보의 법칙에 대해, 작용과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기운을 빼주고 빼고 또 기운을 채우고 하는 작용입니다. 멀쩡한 사람이 자기 기운을 들고 있는 상태가 우리가 형전, 상전 이렇게 이야기하고, 사람이 망가지고 일간 기운이 깨져 있는 상황이 상결, 흥, 형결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것을 어떻게 더해주고 빼주고 하는 작용이 손보의 작용이다 하는 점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주의 실제를 두고 전과 결의 상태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